코스트코 장 보러 왔어요. 십사 점 구칠. <laughs> 대박, 쟁여야 돼. 대박! 닭발 아니야? 코스트코 갔다가 바로 트조 왔어요. 트조에 있어가지고 한번 사보려고요.
Subscribe.
여러 군데 아사이볼 보이면 애들 고맙네. 피자 먹고 싶다 해줘서. 코스트코 장 보러 왔어요. 여러분, 지금 코스트코에 헉슬리 오일 에센스 제품이 십사 점 구칠 지금 별표가 붙었어요. 두 개에 십사 점 구칠, 십오 불이에요. 지난번에 세일해가지고 이게 이십구 점 구구였거든요. 근데 지금 십사 점 구칠. <laughs> 대박, 쟁여야 돼. 십사 불 세일해가지고 삼십 불이라고 엄청 싸다고 했었는데 제가 이걸 안 그래도 다 썼거든요. 그래서 이 세일 소식을 듣고 사실 요거 사러 왔어요. 일단 다섯 개. 지금 유통기한이 안 나와 있지? 안 나와 있어서 어, 다섯 개를 일단 샀는데 이게 그럼 열 개잖아.
다섯 개면 괜찮아. 어.
그럼 한 <laughs> 일 년은 쓰겠지?
나도 쓰면 돼.
이제 목적 달성을 했으니 장을 볼게요. 지금 커클랜드 알러지약이 이 불 오십 세일해서 오 불 사구. 두 개 들어있어서 비상용으로. 코스트코에 무화과도 나왔어요. 이 파운드에 십 불 구구. 양이 꽤 많아요. 늘 오면 사는 샐러드 야채 사 불 구구. 대박, 코스트코에 파가 나왔나봐요. 지금 이 파운드에 가격은 사 불 구구. 양 엄청 많아. 여보, 대박. 사 불 구구.
얼마야? 아, 뭐 그렇게 싼 건 아닌데?
싼 건 아닌가?
왜냐면 일, 이, 삼, 어.
어, 비슷한가? 근데 코스트코에 파 들어와서 신기해.
어. 빠가
대박! 닭발 아니야? 파운드당 일 불 구구야?
깨끗해 보이는데?
오.
발톱만 좀 정리하면.
으아! 여보, 동네 모임에 닭발 가져간다 했잖아, 다음에.
어, 다음에 한번.
<laughs> 들었나 보다. 있어도 사야 되는 물. 하나만 사자. 아직 물 두, 두 박스 새 거 있을걸?
금방 나 정수기 사야 돼.
어. 정수기 언제 사? 지금 요 코리안 바베큐 요거 열두 개짜리가 오 불 세일해서 십이 점 구구. 이거 하나. 간식으로. 오늘 코스트코 온 목적은 저 헉슬리 오일 에센스여서 이렇게 간단하게만 장 봐서 가볼게요. 오늘 총 코스트코에서는 백십육 점 구일 나왔어요. 헉슬리 다섯 개 산 게 칠십사 점 팔오. 대박.
딴 거 다 맡겨놔.
아, 거의 두 개 가격이었어. 세일하기 전에. 코스트코 갔다가 바로 트조 왔어요. 코스트코랑 트조 완전 한 루틴이에요. 바로 옆에 있어가지고. 어, 비 오려고 해.
여보, 이거는 뭐야? 자스민인가 봐.
뭐 아는 거야?
몰라. 예쁘다, 이것도. 어, 그리고 없네, 어차피. 벌써 다 나갔나 봐. 하나 더 사려고 해도 없었네. 항상 입구컷에 사야 되는 아몬드. 삼 불 사구.
메이플.
메이플이야?
응.
앞에서 시식하고 있었는데 요거 시식하고 있었어요. 음, 음.
하나 더 가져와.
맛있네. 미니 오이 이 불 구구. 모짜렐라 치즈 사 불 사구. 이거 도넛 피치 삼 불 구구. 아보카도 여섯 개 사 불 사구. 오랜만에 날씨가 좀 선선해지니까 군고구마 한 망에 사 불 구구. 뭐야, 요거트 왜 이렇게 없어? 어, 몇 개 없어. 으아, 요거트가 유통기한이 시월 이십일까지. 아, 세 개 사야겠네. 아까 costco 갔을 때 아사이볼을 찾았는데 없어가지고 트조에 있어가지고 한번 사보려고요. 근데 이게 하나가 들어서 사이즈가 좀 큰 것 같은데 삼 불 구구. 먹어보고 맛있으면. 그리고 요거 dishwasher pod인데 사 불 구구. 스무 개 들어있는 거. 지난번에 써보니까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커피 지난번에 먹어보니까 나쁘지 않아서 지금 또 다 먹어가서 팔 불 구구. 화이트 와인 하나씩.
어떤 일자로 쭉 다 사볼까?
어떤 거? 어떤 거? 오늘은 소소하게 안 사네.
어, 저번 소소하게 하니까.
<laughs> 지난번에 소소하게 세 병 사더니 아니면 두 줄 다 사는 거 아니야?
응? 응, 다 사보지 뭐.
아, 뭐, <laughs> 뭐 하는 거야?
아, 한 줄에 놓은 이유가 있겠지. 응.
요거는 새로운 거야?
요거랑 비교해 보려고. 어.
아, 걔랑 걔랑 비교하게? 그냥 오랜만에 요거를 사야 되겠네. 두 병밖에 안 남아있네. 육 불 구구. 없다. 두 병밖에 없어, 이거. 요렇게 계산하러 가볼게요. 계산하려는데 남편이 요거 오 불 사고. 괜찮아 보여?
병이 이쁜데?
아, 그래서 저녁은 뭐 먹어?
응?
저녁 먹을 건 하나도 없는데? 쭉 총 장본 거는 백이십구 점 오이 나왔어요. 오늘 사람이 진짜 엄청 많아요. 장 보고 와서 오랜만에 집에 있는 야채들 다 썰어가지고 지금 짜장을 할지 카레를 할지 모르겠어요. 일단 감자랑 고구마 사온 거랑 해서 지금 볶고 있어요. 여보는 짜장이 좋아, 카레가 좋아?
아니다.
하이라이스? 하이라이스 케첩이 없단 말이야. 여기는 소고기 간 거밖에 없어서 소고기 간 거 같이 볶아주다가 아직도 뭐 할지 못 정했어요. 세 개 중에서 뭐를 할지 고민을 하다가 하이라이스가 이거 한 팩 있는데 왠지 양이 조금 작을 것 같아서 짜장으로. 그리고 케첩도 지금 없어가지고 아까 트조에서 살까 말까 하다가 있는 줄 알고 안 샀더니 케첩 사러 또 가야 될 것 같아요. 짜장으로. 코인 육수를 넣어주면 좀 더 맛이 깊어져서 리스도 하나. 이렇게 해서 푹 끓여줄게요. 짜장도 완성됐고 이제 밥도 다 돼서 이렇게 해서 저녁 먹을게요. 짜장밥 완성.
One second. My dad. Subscribe. I don't know. My dad.
애들 짜장밥 주고 미 먹기 싫어가지고 콘치즈 해먹으려고 일단 버터에다가 이거는 트조에서 산 콘 에다가 물뺀 볶아주다가 수분 좀 날아가면 설탕이랑 마요네즈 넣고 치즈 넣어주면 익혀주면은 콘치즈. 진짜 오랜만에 하는 것 같은데 수분이 좀 날아가면 다 먹었어? 음. 설탕을 조금 뿌리고 마요네즈. 안 건강한 거. 어차피 안 건강한 건 설탕을 그냥 뿌려버렸어. 이 상태에서 모짜렐라 치즈 뚜껑 덮어주기. 불은 꺼줬고 치즈 녹을 때까지만 이렇게. 그리고 옆에는 남편이 닭전 한다고 닭살이랑 전분가루 해서 다른 건 따로 안 넣어도 되나?
음. 간 일부러 안 했어.
간, 아 저게 roasted chicken이라 가지고 좀 짜가지고 아마 간이 될 것 같아요. 요거랑 해서 먹으려고. 아 그거 참소스 찍어 먹자.
어, 어.
새콩이는 밥 다 먹어서 지금 도넛피치 까고 있어. 오, 오! 탔어! 한쪽만 살짝 탔네. 아니야, 그 정도는 괜찮아. 설거지 하다가 놓침. 왜 싼 치즈 들어가야 돼?
음.
You.
왜 나 맛있는데?
그러니까 너무 고급져.
너무 고급져? 맛이?
응.
아, 설탕 내가 조금만 넣었나?
음, 음. 원래 설탕 많이 마요네즈 듬뿍 해서.
어.
Where cheese you are?
응. 음, 맛있는데?
No bad.
얘는 이것도 찍어줘.
응.
이거 안 매워.
응. 주말이라 집에서 홈트하고 씻고 나와서 그냥 단백질 쉐이크 좀 마시고 저는 점심으로 트조에서 사온 아사이볼. 남자들은 소세지 볶음밥 한다고 지금 남편이 볶음밥 하고 있어요. 소세지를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아사이볼 먹겠어요. 어, 양이 꽤 크다. 예, 그때 알디나 다른 데서 산 거는 요거 한 삼분의 이 정도 사이즈인데 이거는 전자레인지를 어, 안에 그래놀라하고 치즈는 빼고 전자레인지에 조금 돌려가지고 지금 바로 냉동에 꺼내서. 오, 과일이 되게 많이 들었다 얘는.
오, 어, 좋네.
진짜 많이 들었지? 어. 전자레인지 한번 돌려볼게요. 전자레인지에 오십 초를 돌렸고 같이 들어있던 그래놀라 파우치, 코코넛 요것도 있는 것 같아요. 여보는 아사이볼 먹으러 하와이 가고 싶어.
아, 똑같아.
그래도 가고 싶어. 여기다가 지미스 그래놀라를 좀 더 넣어서 아몬드도 넣어야지. 확실히 운동을 하고 났더니 입맛이 별로 없어. 오늘의 점심. 남자들은 지금 소세지하고 어묵 썰어서 볶음밥. 아내가 덮밥이야? 아, 그냥 위에 올리게? 전자레인지에 돌렸는데 아직 완전 다 해동은 안 됐네. 그래놀라랑 견과류 많이 뿌려서 이렇게 해서 드세요. 음, 이 시려. 트조 냉동 과일들이 괜찮으니까 맛이 괜찮네. 지금 여러 군데 아사이볼 보이면 다 먹어보고 비교하고 있어요, 지금. 근데 지금 먹어본 것 중에서는 트조께 제일 양이 많은 것 같아요. 크고. 일요일은 느긋하게 한 끼는 피자로. 애들 고맙네, 피자 먹고 싶다 해줘서.
이건 뭐야?
어, 이건 뭐야? 아, 소세지하고 그거고. 저게 치즈 피자구나.
엄마 멘토 치즈 피자.
아, 하나씩 먹어요.
이건 뭐야?
그거 윙.
Try the wing.
윙이 왜, 여보야, 윙 너무한데? 말라 빠졌어. <laughs> 이게 뭐야? 그거 열어봐.
요거만 있다.
아니, 너무, 아니, 어, 얘는 좀 나은데 얘는 너무, 너무 조그만한데?
Short.
<laughs> 야, 이게 뭐야? 어서 먹어.
Bone만 있네. Bone and skin.
그치? 본밖에 없지?
Bone and skin.
Bone and skin 끝이다, 그치? 자, 어서 먹자.
Bone, bone, bone. 내가 try 해줘, 엄마. 어?
자, 윙부터 뜯어 먹는구만.
너무하네.
제이도 어서 먹어.
응.
도미노랑 마르코랑 뭐가 더 맛있어? 아, 파파존스랑? 그게 더 맛있어?
윙이 파파존스인데 피자는 먹어.
아, 그래? 어, 많이 먹어라.
그러니까. 음, 고마워. 뭘?
뭐 하는데, 애들? 이 화질 왜 이래, 이거? 지금 저거 안고 보는 거야? 오늘은 운동 갔다 오자마자 떡볶이. 이거 무슨 떡볶이였지? 더러운데 이거 가래떡 떡볶이. 요거 그때 한인마트에 샀던 거. 그거랑 친구가 한국산 찰옥수수 요거 줘가지고 딱딱해서 조금 더 찌려고 좀 찌고 있고, 요렇게 해서 늦은 점심 먹어볼게요. 오늘 점심은 떡볶이. 달걀을 늦게 삶기 시작해가지고 얘 때문에 시간이 좀 걸렸어.
어, 매워.
매워?
매워. 근데 더 많이 매워.
많이 매워? 응?
와,
난 계란부터.
근데 맛있게 매워.
음, 반숙으로 하려고 했는데 완숙이 됐네. 음, 음, 음.
국물 맛있어. 음.
야채는 추가해가지고 오뎅도 더 넣었지.
어.
가래떡이라 진짜 이렇게 크네.
음.
괜찮아? 여보 별로 떡 안 좋아하잖아.
음, 근데 괜찮아.
응, 쫀득쫀득해.
음.
응.
이건 재구매 의사 있다.
<laughs> 맛있다, 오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응, 우리 원래 떡볶이 안 좋아하잖아. 오늘 콩이 간식은 찰옥수수랑 참외. 오자마자 숙제하고 있는. 좀 더 쪘더니 엄청 쫀득쫀득하고 맛있어졌어요. 왔어! 빨리 와! 쟤가 먹어봐. 손 씻고 와서. 너희 이 옥수수가 맛있어? 미국 게 맛있어?
이거는 chewy.
응. 그리고?
인디애나 거는 더 tasty 있어.
응. <laughs> 좀 더 달지?
이거
요건 쫀득쫀득하고.
Did you?